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4일 국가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재해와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했다. 황 대표는 이날 재해대책위원회 임명장 수여식에서 문재인 정권은 안전한 대한민국을 약속하면서 출범을 했지만 이런 공약들이 무색할 정도로 재난, 재해가 끊이지 않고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다. 황 대표는 대형 화재가 발생해서 많은 인명이 희생되기도 했고 국가기관 통신망이 마비되는 사태도 있었다면서 온수 배관이 파열되는 일도 발생했고 대형 크레인 사고, 공장 폭발 사고도 몇 차례 있었다. 최근에는 강원도 대형 산불로 큰 피해가 발생했다. 화재의 원인도 인재로 드러났다고 지적했다. 이어 아직까지도 복구와 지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서 이런 사고들을 막고 적기에 복구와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회적 시스템을 갖춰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불가피한 사태가 발생했을 때에는 신속한 복구와 지원을 통해서 국민들의 피해와 고통을 최소화할 수 있어야 한다면서 정부의 의지와 역량이 부족한 측면도 있고 제도적 뒷받침이 잘 되지 않는 영역도 있다. 국민들의 안전의식이 아직도 모자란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이라고 주장했다. 황 대표는 무엇보다도 재해와 재난을 막을 수 있는 사회적 인프라 구축 방안을 잘 마련해야 한다고 재난 발생 시에는 복구와 지원 시스템 전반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어 똑같은 형태의 재난이 반복되는 일이 없도록 기존 재난사고를 철저하게 분석해서 실질적인 방지 대책을 만들어야 한다면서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것은 기본적으로 정부의 책무이기는 하다. 그렇지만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정치권 모두도 함께 노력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4일 북한 목선의 강원 삼척항 입항에 대한 국방부 합동조사단의 조사와 관련 치졸하게 꼬리만 잘라낸 면피용 조사라고 비판했다. 황 대표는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무엇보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직접 국민들께 사과하는 것이 옳지 않겠나라며 이같이 말했다. 그는 외부기관과 핵심 조사 대상인 국방부 장관, 합참의장은 조사도 하지 않았다. 은폐, 축소 과정에 청와대가 개입한 흔적이 역력한데도 청와대 근처에는 가지도 못했다며 삼척항 입항을 삼척항 인근으로 수정한 경위에 대해서도 관계기관이 협의했다는 터무니없는 대답만 내놓았다고 지적했다. 황 대표는 반드시 책임져야 할 사람들의 책임도 지지 않았다. 현장 지휘관들과 청와대 국가안보실 1차장만 문책했는데 이번 사태가 그렇게 끝낼 수 있는 문제인가라면서 국민들에게 거짓말한 것까지 다 드러난 마당인데 국방부 장관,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등 안보 라인이 당연히 모든 책임을 져야 하지 않나고 비판했다. 그는 문재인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와 함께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정경두 국방부 장관의 경질을 요구했다. 황 대표는 북핵 국정조사를 하지 않고서는 어떤 의혹도 제대로 풀 수 없다며 이번 북한 동력선 사태를 비롯해서 국방 붕괴를 가져온 이 정권의 안보정책 전반에 대해서 국회 차원의 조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했다. 이어 더 이상 국방 붕괴가 없도록 9.19 남북 군사 합의를 즉각 무효화하고 한국당이 요구하는 국정조사를 받아들일 것을 요구한다고 전했다. 그는 학교 비정규직 파업에 대해 애꿎은 학생, 학부모는 큰 피해를 보고 있는데 정부는 아무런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며 선거에서 이기겠다고 무리한 공약을 남발한 결과가 사회적 갈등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라고 언급했다. 또 채용 비리나 정규직 역차별의 근본 원인은 결국 대통령 공약이라면서 이번 파업도 재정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공약의 결과라 할 수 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대통령의 방위장, 방개업 공약들이 곳곳에서 한국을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다.